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도 역시나 성과에 따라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소식과 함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투에 따라 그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고 한들 크게 걱정을 할 사안이 되지 않으며, 이 증시의 형태, 사실 삼성전자라는 종목은 상승과 하락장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유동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사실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종목들이 다 그렇죠. 하지만 그 편차가 크지 않다라는 메리트가 있으며, 이에 따라 정말 엄청난 투자, 네, 이재용 회장 보이시죠? 이재용 회장의 이 포부를 담은 정말 막대한 투자를 함으로써 내재적인 가치를 꾸준히 끌어올리는데 힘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단기 투자가 아닙니다. 짧은 시간 안에 돈을 버는 게 아닌 장기 투자에 따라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정말 급하지 않게 만들어가는 것이 주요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 포인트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다 보면 저는 충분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성공적인 주식 투자, 즉 엄청난 복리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갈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고 한들 도대체 삼성전자가 어떠한 사업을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기에 우리가 첫 번째 목표를 삼고 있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죠. 첫 번째 목표는 10만 전자입니다. 이 10만 전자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라고 의구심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미래를 위한 투자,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이 돈이 돈을 만드는 그 인프라 시스템에 따라 우리가 첫 번째 목표를 삼고 있는 이 10만 전자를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정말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앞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바로 AI, 네, 인공지능이죠. 이 반도체의 핵심인 고대역폭 메모리, 어디랑 준비를 하고 있나요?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입니다. 이거 좀 써드리겠습니다. 이미 방송에서도 제가 숱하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근데 이 HBM이 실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급 부족이 나타난다라는 그런 소식이 새롭게 나왔습니다. 그만큼 인기가 하늘을 찌를 듯 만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올해 이 HBM 수요가 전년 대비 대략적으로 몇 퍼센트 증가한지 아시나요? 무려 58% 증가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 이 성장 추세를 보면 2024년까지 30%를 추가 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에 따라 결국 서버 구축에 필요한 이 GPU, 즉 그래픽 처리 장치라든지 AI 가속기 칩 수요가 늘어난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게 되면 이 HBM 시장은 수요가 공급보다 한결 빠른 속도로 늘어나면서 공급 부족에 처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1억 2300만 기가바이트에서 2027년도 이 미래 전망치는 바로 돈이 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인프라 시스템에 따라 9억 7200만 기가바이트로 무려 8배나 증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 균형을 잘 맞추고 있기 때문에 결국 HBM 증설 문제는 공급업체의 장기 과제로 급부상을 하고 있으며 AI 수요가 빠르게 늘어나는 상황에서 고객사를 놓치면 시장 선도 지위를 잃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부단한 이 사업을 성공적인 사업을 만들어내기 위해 정말 아낌없는 투자, 구체적인 투자 규모를 밝힐 수는 없으나 올해 대비 지속 성장하는 시장 수요를 충분히 대응할 수 있도록 프리미엄 시장을 선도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실로 삼성전자는 앞서 지난 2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미래에 급증하는 수요에 맞춰 공급 능력을 지속 확대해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내년에 이 capa는 증설 투자를 통해 올해 대비 무려 최소 2배입니다. 네. 무려 2배 이상을 확보 중이며 향후에 이제 수요 변화에 따라 추가 대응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디램 업계 3위 미국의 마이크론도 이러한 증시 현황에 따라 ramp-up이라는 그러한 대량 생산을 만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만큼 업계들의 이러한 구축망에 있어서 엄청난 싸움이 치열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사업들의 중심에는 바로 화면을 보시다시피 이재용 회장이 있으며, 이재용 회장은 이미 국내에 그리고 해외 이렇게 총 합쳐서 화면을 보시다시피 무려 450조라는 정말 막대한 투자를 이행하고 있으며, 사업군은 반도체, 바이오, 그리고 신성장 IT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업 형태는 fabless 시스템, 메모리, 파운드리, 그리고 바이오에는 바이오시밀러, 그리고 신성장 IT에는 AI와 6G 요렇게 포진이 되어 있으며, 이러한 포진을 토대로 삼성전자는 향후 5년간 무려 450조를 투자함으로써 2030, 2030년까지 반도체 시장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에 주목받는 회사가 되겠다라는 그런 포부의 가치를 현재 이끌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내재적인 가치, 실로 삼성전자는 R&D 투자는 오히려 늘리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이제 사업 중에서는 바로 이 부분은 꼭 아셔야 됩니다. 바로 삼성전자가 크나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와 지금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증시의 형태는 결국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를 비롯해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네, 일론 머스크죠. 그리고 젠슨 왕, 엔비디아, 그리고 추가적으로 크리스티아누 아몬 퀄컴, 이러한 대기업들과 인사들의 인맥을 다져놓고 있으며, 정말 이재용 회장은 영업활동에 있어서 적극적인 모습을 띄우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항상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이 회장직 위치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사무실에서 펜대만 굴리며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러한 회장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재용 회장은 현재 삼성물산과 제일모직 부당 합병 혐의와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 회계, 이러한 이제 재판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사법 리스크라고 하죠. 이 사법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재적인 가치를 끌어올림으로써 경제 성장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 크나큰 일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에 증시의 형태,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현 시점에 따라 어렵게 느껴지시면 크게 어렵게 느껴지시겠지만, 이 또한 결국 인내심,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정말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인프라 시스템을 구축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